이제 이렇게 보도블록 넓은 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웬만하면 이제 청소까지 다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막 굵은 함박으로 깎으면은 청소도 안 되고 풀이 그냥 막 여기저기 막 흐트러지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약간 나오면서 조금 물어줘야 되는데 꼭 지렁이 마냥 남겨놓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제 50을 깎는다면은 한 사람은 55를 깎아주고, 그래야 이제 그 사이가 완벽하게 깨끗하게 나오는 겁니다.